그만하고 돌려줘.
싫어, 내 차례야.
아이들 스마트폰 뺏으면 해결될까요? 상황을 진정시킬 수 있는 솔루션 세 가지만 소개할게요. 우선 요즘 아이들의 특징을 알아야 해요. 즉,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기기와 함께 한 디지털 네이티브라는 거예요. 따라서 무조건 하지 말라고만 하게 되면 아이들의 거부감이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. 와이파이 종료 시간을 정해보세요. 온 가족이 시간을 정해 공유기를 종료하는 거예요. 이것만으로도 상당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. 가족의 스마트폰을 거실에 보관해보세요. 많은 친구들이 잠자리에 누워 쇼츠나 릴스를 보며 밤을 지새곤 하는데요. 그러다 보면 팔꿈치 통증이 생기기도 하고 시력이 저하되기도 하지요. 무엇보다 깊은 잠을 못 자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. 이럴 때 스마트폰 자리를 정해두면 어느 순간 편안한 밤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주의사항 한 가지. 자녀의 에스엔에스 감시를 멈춰야 해요. 아이의 부계정, 비공개 계정까지 몰래 팔로우하며 감시하려 하지 마세요. 온라인 감시 대신 건강한 오프라인 활동을 함께 늘려주세요. 진정한 사랑과 신뢰만이 중독을 예방하고 끊어낼 수 있어요. 무조건 빼앗기보다 함께 사용법을 이야기하고 스스로 약속을 지켜나갈 수 있는 힘을 길러주세요. 아이들의 디지털 세상 함께 길을 찾아주세요.